팩폭리뷰. 지난번 케이스와 별반 다를 거 없어 보입니다. 뭔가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단순히 메쉬망이 아닌데? 봐봐요. 되게 자연스럽죠? 근데 진짜 커버력이 너무 없는데? 건성분들을 위한 건성 타겟팅 쿠션일 줄 알았는데 아, 이것도 아닌 거 같죠. 점점 점점 이 경계가 무너지는 듯한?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 무물 영상에서 헤라 글로우 쿠션과 비교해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VDL 마켓을 진행하잖아요. 제가 마켓하는 거를 좀 더 치중되게 얘기를 할 것 같아가지고 비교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단독 리뷰 진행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라이브 할 때 구매를 했거든요. 라이브 할 때가 구성품이 빠방하다, 쿠션, 리필, 글로우 밤 요거밖에 없네요. <laughs> 구성품이 빠방하다. 가격도 할인 혜택을 받아서 54,000원에 구매를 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그러면 요 제품 어떤지 제가 글로우 덕후잖아요. 글로우 덕후가 말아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말아주는 팩폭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제가 지난번에 스킨 레디언트 쿠션 요거를 리뷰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쿠션을 뒤에서 계속 찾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의 기억을 살려서 요번 쿠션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아이폰 기본 카메라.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난번 케이스와 별반 다를 거 없어 보입니다. 보니까 블랙 쿠션도 요번에 리뉴얼 되면서 이게 로고가 좀 커졌거든요. 이전 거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근데 로고가 확실히 커지긴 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로고가 좀 작았던 요 모델이 좀 더 예뻐 보이기는 합니다. 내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퍼프는 물방울 모양이 아닌 그냥 동그란 퍼프입니다. 자석형 쿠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딱 맞게 만들어진 그런 쿠션을 넣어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방울 모양이면 더 좋았을 것을, 굉장히 촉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엄청 퐁실퐁실한 그런 쿠션 퍼프입니다. 블랙 쿠션 퍼프의 두께감이랑 확실히 다르죠. 이게 좀 더 오동통통해진 느낌. 은박지 오픈. 오, 지난번과 다르게 스펀지형 쿠션이 아니라 메쉬망 쿠션인 것 같아요. 제가 메쉬망은 이렇게 콩콩콩콩 눌러서 뭔가 오일이랑 퍼트리라고 말을 하잖아요. 뭔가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단순히 메쉬망이 아닌데? 아니면 메쉬망의 두께감이 조금 있는 듯한 이중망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의 오일이 묻어져 나옵니다. 보통의 메쉬망 쿠션들이 파운데이션을 좀 더 꾸덕지게 만들거든요. 그 이유가 이 메쉬망 위로 흐르면 안 되니까. 이게 흘러가지고 여기에 다 붙어있고 막 이럴 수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색상. 안경 벗고 딱 이렇게 만졌을 때 굉장히 꾸덕지게 만져지거든요. 그 위로 오일이 좀 덮여져 있는 듯한. 23호 되게 크리미 크리미하다. 뭔가 skin caring 성분이 좀 들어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인데 조금 더 꾸덕지게 만든 건가? 색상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톤으로 나와 있고요. 이게 어느 정도 컬러인지 다른 쿠션과의 비교. 아쉽지만 블랙 쿠션은 21호를 갖고 있는 관계로 21호. 제 블랙 쿠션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빨리 굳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건 21호, 이건 23호지만 확실히 좀 더 옐로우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22.5호 정도 되는 피부톤을 가졌는데 그럴 때마다 VDL의 V03 A03 컬러를 추천드리곤 하잖아요. A03 비슷해요. 근데 요게 좀 더 옐로우, 요게 약간의 핑크빛을 한 방울 더 추가한 듯한, 요거는 한 22호 정도 톤인데 요것보다 좀 더 밝아 보이기는 하죠. V03은 비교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옐로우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V03 컬러. 확실히 23호로 나온 컬러이긴 하지만 조금 더 밝게 나왔다는 점. 어? V02까지 올라가진 않을 것 같은데? V02 컬러. V02 컬러가 확실히 더 밝기는 하네요. 21호보다도 살짝 더 밝은 듯한 옐로우빛. 지난번 질문 받을 때 보니까 네이밍 많이 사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네이밍 23호랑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밍 23호. 네이밍 23호보다도 밝아 보이는 게 딱 느껴지시죠? 근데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기도 했잖아요. 확실히 VDL이랑 네이밍은 커버력이 조금 어느 정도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치만 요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피부톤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캡처하실 분들을 위해서 캡처. 자, 이제부터 발라보면서 커버력은 어떻고 밀착력, 지속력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글로우 특성상 살짝 밀착력이 떨어진다는 이슈 때문에 파우더를 얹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파우더 얹으면 어떤지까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콩. 아, 요렇게 다 묻어나오는 퍼프구나. 확실히 퍼프가 두꺼워서 그런 건지 되게 잘 먹습니다. 밀어서 꾹 봐봐요. 되게 자연스럽죠? 근데 진짜 커버력이 너무 없는데? 제가 너무 양 조절 많이 한 걸 수도 있어요. 쓱. 오! 바르면서 굉장히 촉촉하게 느껴지네요. 이게 오일광인지 수분광인지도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두 번 정도 쌓으니까 어느 정도의 커버력이 올라왔다. 확실히 메쉬망은 이렇게 얇게 바를 수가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겹겹이 쌓이기도 한다. 그리고 옐로우 톤 좋은 점이 또 뭐예요? 이렇게 붉은기들을 확 가려준다. 제가 헤라의 글로우 쿠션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헤라를 느꼈을 때 그 글로우 만드는 BM분이 살짝 수부지인 것 같아요. 아니면 지성이거나. 왜냐면 제가 글로우를 딱 봤을 때 이렇게 번떡번떡 수분광이 아니라 뭔가 어느 정도의 라이트함이 살짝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통은 건성분들이 글로우를 좋아하는데 헤라는 뭔가 수부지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글로우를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적당한 광, 이렇게 밀어서 바르면 더욱더 얇게 바를 수가 있고 톡톡톡톡 올려서 바르면 좀 더 커버력 있게 바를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밀어서 한번 바르고 나머지로 두들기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쪽은 한 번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두 번 바른 쪽, 한 번만 바른 쪽. 확실히 두께감이 있는 쿠션 퍼프이다 보니까 코 옆쪽에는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지난번에 글로우 쿠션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약간 피 글래스 옛날 버전, 그러니까 리뉴얼 되기 전 버전이랑 뭔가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아, 요번 거는 그것보다는 살짝 더 뽀용뽀용하게, 그리고 약간의 파우더 질감이 느껴지도록 이렇게 발리는 것 같아요. 이마까지 이렇게 한번 얇게 발라봤고요. 얇게 바르더라도 어느 정도의 붉은기를 가려주긴 하지만 이렇게 잡티 흉터 같은 거는 그렇게까지 잘 가려지는 듯한 그런 느낌은 아니라는 점. 그래서 모공 커버는 되게 잘 해주는 것 같기는 하지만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약간의 그 파우더리한 감이 여기서 느껴지거든요. 보이시죠? 아, 요게 지난번보다 그 이전 이 쿠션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아, 이 쿠션은 코시국이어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있는 단계여가지고 막 엄청 포슬포슬하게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뭔가 그게 다시 재현되는 듯한 그런 느낌? 글로우지만 글로우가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코 쪽에는 제가 각질 정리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각질 잠재울 때는 진짜 살살 톡톡톡톡 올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잠재워준다라는 느낌으로 살살살살 바르면은 짜잔, 요렇게 발릴 수가 있다는 점. 아까 전에 코 옆에 안 들어간다는 게 요런 거예요. 요런 거는 코를 당겨주고 발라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요렇게 한번 발라봤습니다. 초근접으로 여러분들 한번 제가 말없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명 오프. 두 번 바른 쪽. 자, 이렇게 발라보았는데요. 반쪽만 파우더 처리를 해서 어떻게 무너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파우더는 이니스프리. 지난번에 쿠션 왕중왕전에서 파우더를 딱 얹는 순간 탁해지는 그런 아이들이 있다고. 근데 요거는 그러지 않습니다. 파우더 하더라도 그대로예요. 거기에서 약간 더 뽀용뽀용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 자, 이렇게 해서 헤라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쿠션 파운데이션을 한번 리뷰해 보았는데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면 일단은 커버력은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지는 않다? 3점 정도? 3점보다 살짝 약할 수도 있어요. 그치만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쌓으면 또 쌓일 수가 있기 때문에 3점 정도라고 생각하고요. 발랐을 때 굉장히 그냥 글로우한 광채만 이렇게 남겨주는 그런 쿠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커버력이 엄청 높지는 않거든요. 근데 뭔가 피부 표현이라든지 이런 광감 때문에 좀 더 매력적인 요소가 되지 않았나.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의 파우더리함이 살짝 보이거든요. 특히나 이런 쪽에 제가 건조함을 많이 호소하는 그런 부분에는 더욱더 파우더리한 게 느껴지곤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딱 여기 부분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게 광을 딱 죽이는 순간 이 파우더리함이 진짜 잘 보이거든요? 이거 글로우긴 하지만 뭔가 이거 지성을 위한 글로우 같은 느낌? 아, 그리고 제가 밀착력을 보지는 않았는데 글로우 특성상 밀착력은 살짝 떨어질 것 같기는 합니다. 한번 콩 찍어가지고 뽁 하면 나오면 그래도 밀착력은 어느 정도 있는 듯한? 밀착력 있기 위해서 파우더를 넣은 건가? 지난번에 블랙 쿠션이 조금 더 촉촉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왠지 모르게 수부지 혹은 건성분들도 약간 타겟팅을 하지 않았나. 근데 그 폭이 되게 좁아지는 것 같아요. 원래 블랙 쿠션은 매트 쿠션이라 가지고 지성 특화된 그런 제품이었잖아요. 근데 이거 글로우면은 이 건성분들을 위한 건성 타겟팅 쿠션일 줄 알았는데 이것마저도 약간 수부지 지성분들을 위한? 그래서 뭔가 점점 점점 이 경계가 무너지는 듯한? 자, 이 정도로만 리뷰하기로 하고요. 그러면 앞으로 6시간, 7시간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 무너지는지, 혹시라도 속건조는 있는지, darkening은 있지 않는지 관련해가지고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2시 41분, 지금 시간 10시 16분, 거의 메이크업 한 지 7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요. 이쪽이 한 번만 바른 쪽, 이쪽이 두 번 바르고 파우더 처리를 한 쪽. 일단은 제가 이걸 딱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유분에 되게 약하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왜냐면 코 쪽이랑 나비존 쪽에 제가 유분이 올라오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쪽에 유분이 올라왔어요. 근데 뭔가 지워졌다? 요런 게 좀 보이죠? 게다가 자연스러운 커버력으로 그 광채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파우더리함이 살짝은 느껴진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게 이런 식으로 약간 몽글몽글하게 되어 있다? 사실 유분과 함께 그냥 녹아들었어요 라고 해도 되는데 이건 녹아든 게 아니라 이렇게 남아있다? 그렇다고 해서 막 건조하거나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아마도 이거는 티타늄 dioxide 성분이 앞번호가 아닐 것 같은데? 티타늄 dioxide가 네 번째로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건조하지는 않은데 뭔가 이게 유분과 함께 녹아들지 않고 들뜨게 보인다? 그리고 이런 나비존 큰 모공에는 살짝 꼈다? 요런 느낌. 근데 반면 파우더 처리를 하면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원래 두 번 바르면은 더 많이 뜨고 더 많이 건조해서 더 많이 갈라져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파우더를 하니까 확실히 너무나도 말끔하게 남아있죠. 가까이 가더라도 진짜 한 점 부끄럼 없이 진짜 괜찮아요. 특히나 저는 건조하면은 여기 턱 부분이 엄청 뜨거든요. 근데 뜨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만 약간 코 옆에 이런 콧날개에 살짝은 끼는 게 보였다는 점. 이거는 그냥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파우더 처리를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사용하고선 계속 편집만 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촬영하고 오늘 올리는 거여가지고 계속 편집만 하고 있었는데 건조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특히나 오늘이 영하 16도까지 떨어지는 엄청 추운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엄청 추운 날에는 제 피부는 완전히 건성이다. 그래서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수부지라고 말하는데 이건 건성의 리뷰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의아한 점이 아까 전에도 이게 수부지나 지성분들을 위한 쿠션이 아닐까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유분이 나오는 분들은 지워지는 게 있을 것 같다는, 혹은 파우더 처리를 안 했을 때 좀 더럽게 무너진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까요? 그래서 이걸 건성편을 들자니 또 이것도 아닌 거 같죠. 그래서 수부지 분들 중에서 속건조가 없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딱 이제 두 가지만 볼 건데요. darkening과 수정화장이 어떤지. 근데 darkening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전에도 되게 밝게 화사하게 올라왔었는데 방금 전에 화장실 거울 보고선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아직까지 좀 화사하게 남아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darkening은 왠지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한번. 일단은 darkening은 없는 것 같아 보여요. 요 톤이랑 요 톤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뭐 약간 지워졌다 이런 게 있었으니까 그 지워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darkening은 없어 보여요. 근데 이게 수정 화장이 가능한지, 얇아가지고 수정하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이게 좀 쌓이는 제형이어가지고 어느 정도 쿠션의 양 조절만 좀 잘 해준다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아까 전에 모공 끼었던 거는 잘 커버가 된 것 같아 보여요. 파우더리함은 어쩔 수 없이 제 피부에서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수정용으로는 너무 100점 만점에 101점인데요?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이 쿠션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 혹은 이미 구매했다 하시는 분들은 파우더를 함께 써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